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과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권능이 언제 나타나는가예요. 자, 말씀은요, 길지요. 길지요. 긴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읽기에는 길어요. 그런데 이게 복음 성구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귀에 익숙하기 때문에 다 같이 한번 읽거나 암송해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에요. 자, 딴 데 보지 말고 권사님 볼 거예요. 자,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권능은 언제 나, 나타날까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래서 왜 주셨냐? 왜 주셨냐? 권능을 왜 주셨냐면요. 너희, 우리 렘넌트 이름 부르세요. 자, 이안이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 모든 민족 제자 삼으라고요 주셨어요. 그렇게 하면서 뭐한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신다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은 언제 나타나는가? 가? 예, 제일 중요한 거는 너희가 모든 민족을 제자 삼을 때, 때 하나님의 권능은 나타나요. 그러면 우리가 권능 따라갈까요? 권능 따라갈까? 그러면 우리 뭐 따라가야 될까요?
말씀.
오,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우리는 누가 병 나섰다 이러면 막 따라가고, 와, 병 나섰다, 병 나섰대. 와, 야, 그 예수님 병 낫게 해주셨거든요. 근데 병 낫는 거 따라가면요, 병 안 낫으면요, 아, 예수님 병 못 낫는 것 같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요, 권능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요, 앉은뱅이가 일어났대, 앉은뱅이 일어났대 이러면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앉은뱅이가 만약에 기도에 안 일어났다, 엄마 하나님 안 계시는 것 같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권능이나 응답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뭐 따라가야 된다고?
말씀.
그렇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하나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려고 하면요, 지금 이 예배 시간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말씀 들을 때 우리 렘넌트들 말씀 듣는데 집중합니다. 어디에 집중한다고? 어디에 집중한다고?
말씀.
말씀 듣는데 집중합니다. 그래, 사단은요, 지금도 우리 렘넌트들을 속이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 듣지 마, 은혜 받지 마, 이렇게 속이고 있어요. 거기에 속지 말고 말씀 듣는데 집중합니다. 여기 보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요, 항상 명심해야 될 거 있어요. 명심은 뭐냐면요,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생각 속에 계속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요, 뭐냐 하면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어떻게 창조했지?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
그렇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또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하면서?
생존.
순종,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축복 누리면서 살도록 창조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왔어요. 그 문제가 뭐였지?
사탄의
어, 사탄에게 속아서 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지었어요.
소막. 죄.
그래서 누구한테 잡, 누구한테 잡혔지? 사단에게 어, 잡혀서 사단의 노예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요, 그때부터 실패할 일, 그 다음에 고통 당할 일, 그 다음에 뭐까지? 죽음까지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이 죽음, 살면서 실패하고 고통당하고 또 죽었잖아요. 죽고 끝날까요? 끝나지 않죠. 죽어서는 어디에 가지요?
지옥.
그렇지요. 지옥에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요 이렇게 살기를 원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은 원래 뭐 하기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만드셨죠. 그래서 이 하나님 주신 축복, 행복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그 길이 누구셨죠?
예수 그리스도.
누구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
여기를 보세요. 누구예요? 예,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 사단을 박살낸 예수 그리스도.
박사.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어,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고통, 실패, 죽음에서 빠져나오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이 예수님을 알고만 있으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돼요?
시.
시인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영적.
그렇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누구 자녀 된다?
예수 하나님.
그렇지요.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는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요.
인도.
우리 하나님 자녀 렘넌트를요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렘넌트들이요 이 속에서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원래 인간 하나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구원의 축복, 구원의 은혜, 구원의 복을 받은 렘넌트가 되었는 걸 명심해야 돼요. 잊어서는 안 돼요. 자, 그러면요, 이 하나님 자녀, 모든 저주, 죄, 하나님 나라 지옥 배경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서 하나님 자녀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세 가지 싸움 시작해야 돼요. 이 싸움은요, 친구들과 싸우는 사, 싸움입니까?
아니요.
아니에요. 육신적인 싸움 아니에요.
사탄.
이 싸움은 친구하고 싸우면 싸우는 거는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이 싸움은 반드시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사탄과 싸움.
자, 첫 번째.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요. 이거는 뭐라 했어요? 그때 기억나요? 그렇죠. 마음이라 했지요. 첫 번째 싸움은 뭐? 나와의 싸움이에요. 나. 왜 나와 싸워야 하냐면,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기 전에는 사단이 주는 열두 가지 속에서 태어났고 그 체질, 각인, 뿌리 체질을 다 가지고 태어나요. 그래서 나와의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이 열두 가지 불신자 체질, 각인 뿌리 체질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지금부터 누구와 싸움을 싸워야 하냐 하면 나와의 싸움에서 싸워야 승리해야 돼요. 그러면 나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주인 돼야 될까요?
그리스도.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 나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누구와 싸워야 되냐면 사단이에요. 사단. 사단과의 싸움에서 싸워야 돼요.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를 이렇게 만들었던 장본인 사단은, 사단은 죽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끊임없이 은혜 받지 못하게 하고, 또 말씀 못 듣게 하고, 또 예배 승리 못하게 하고, 영적인 건 못하게 하고, 그렇게 방해하고 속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는데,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뭐? 마귀, 마귀를 없앨 수가 없죠. 없어진 존재 아니랬죠. 마귀가 하는 일, 그 일을 멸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사단과의 싸움에서 누구 이름으로 싸운다? 그렇죠. 마귀 이름 멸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워서 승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세 번째는요, 누구, 뭐랑 싸워야 하냐면요, 세상. 왜 세상과의 싸움을 싸워야 하냐면, 세상의 임금이 누굴까요?
맞아요. 마귀예요. 그래서요, 사단이요, 우리 렘넌트들, 이 세상에 렘넌트들이 너무 좋아할 것들을 다 심어놨어요. 그래서요, 지금은 잠오고 하품 나지요. 그리고요, 앉아있는 거 힘들잖아요. 그런데 사단, 세상에 가면요, 우리 렘넌트들을 재밌고 즐겁게 만들고 혹하게 만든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그 세상에서 이 싸움을 안 하면요, 어떻게 되냐 하면요, 세상에 동화돼요. 세상에 동화되냐 한다는 말은 세상의 사람들이 하는 거랑 그대로 똑같이 하고 있는 자신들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세상에 똑같이 살지 않기 위해서 세상과 싸움을 싸워야 돼요. 그러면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
말씀.
그렇죠. 매주 나오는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살면요, 이 세상에서 동화되지 않고 똑같이 불신자들이 사는 삶이 아니라 말씀 가지고 불신자들의 삶과 다르고 또 이 세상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세상에서 승리하려면 말씀 가지고 누구 인도 받는다? 누구 인도 받는다?
주 예수.
누구 인도 받는다? 성령 인도 받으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요, 자, 갑니다. 그렇다면 요거는 이쪽으로 원래 자리대로 붙일게요. 그렇다면 세 번째, 하나님의 권능은요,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언제부터? 하나님의 권능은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했지요. 그 영접해서 누구 자녀 됐어요?
하나.
하나님 자녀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하나님이 이미 주셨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원죄 문제에서 완전 해방할 수 있도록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사단의 손에서 해방될 수 있는 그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지옥 배경에서 해방되는 축복을 언제 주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이미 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또 요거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순간 주셨는데 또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의 권능을 자범죄도요 해결해야 돼요. 하나님 자녀가 됐는데 계속 계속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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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에 실패한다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날까요?
아니요.
자꾸 자꾸 거짓말하고 자꾸 자꾸 불순종하고 이거는요, 하나님의 권능을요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 자녀 되는 순간 원죄, 사단, 지옥에서 완전 해방되었어요. 여기서 끝냈어요. 그렇다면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살아가면서 이 자범죄를 끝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면서 좌절될 때도 있고 약간 어렵지요. 고난, 또 핍박 올 때도 있어요. 그리고 질병이 올 때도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두 다 뭐다? 문제인 거예요. 문제인데, 문제인데 구원받은 즉시 우리는 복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즉시 모든 문제는 뭐다? 끝. 오늘 말씀해 주셨죠? 끝. 끝이에요. 그런데 진짜 문제가 안 올까? 왜 근데 모든 문제 해결이고 끝일까? 이 속에 모든 이 문제에 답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 답은 뭘까요? 그 답을 찾아내고 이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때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면서 있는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때 하나님의 권능이 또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은 뭘까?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거. 세계 복음하고 영혼 구원이고 세상 동화가 아니고 세상 살리는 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 나타난가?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자녀 되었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 삼기 위해서 나와 사단과 세상과 싸울 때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래서 이 권능은요, 싸우기만 하면요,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승리할 싸움이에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지금부터 나와 사단과 세상과 싸울 거예요? 아니면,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예요? 어, 싸울 사람 두 명밖에 없네, 지금. 싸울 거예요? 싸울 거예요? 친구랑 싸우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알겠죠? 이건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렇죠? 나와 사, 사단과 세상을 살리는 그 시작을 할 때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 렘넌트들이 체험할 수 있고 매일매일 복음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는 거예요. 이 체험의 체험 속에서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는 우리 기도할 때도 사단도 안 속고 이 싸움 싸우나 한번 보자. 기도손, 옳지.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자녀에게 세상을 살리기 위해 나 사단 세상과 싸울 권능을 이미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영적 사실을 실제로 누리는 기도를 시작하게 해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렘넌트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